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소개해줄 쓸만할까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골 유령잡기 놀이를 할 건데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이 보면 여기 해골이 보이죠? 이 해골이 눈에서 깜깜한 데에서 안 쳐온 다음 킵은 눈에서 빛이 나서 모르겠고요. 눈에서 유형이 이게 빛을 내는데요. 왜냐면 그 노래예요. 그리고 보시면 이 총 있어. 총 있죠? 그래가지고 총으로 유형을 쏘면 이기는 거고 못 쏘면 지는 거예요. 두 명씩 하는 건데 한 명이 못하고 한 명이 이기면 한 명이 이기거든요. 그래가지고 되게 애기들한테 무서운 장난감 같고요. 애기들 키우시면 이런 거 안 무서워하는 애기는 좀 안 무서운 것 같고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
뒤에 전원 버튼을 킨 다음
뒤에 전원 버튼이 O랑 M 있고 F, F, O가 있는데 이건 안 켜진 거, 꺼진 거고 이게 된 겁니다. 이건 근데 좀 안 되긴 안 될 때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켰다가 다시 해야 돼요. 이거를 이렇게 그렇죠? 그리고 한 개 할 거면 한 개를 누르고 누르고 솜은 이렇게.
연결됐어요. 방으로 갑시다. 뛰어!
오!
그럼 다음에 봐요. 바이.